타이어? 타이어 나중에 갈아도 돼요.
하계 타이어라서 동계 때 넘어질 뻔했잖아, 우리.
겨울 다 갔어.
어?
겨울 다 갔어.
내년에 어떡하려?
내년 갈아야지.
가격? 별로 안 비싼데?
한 짝에.
별로 안 비싸.
와, 부자세요?
화이도 <laughs> 하나 털 갈면은 15만 원인데? 악기 줄 4개 다 가면은 30만 원인데?
그러니까 저거는
오빠, 줄은 1년에 한 번씩 갈아야 돼.
가시면 돼요. 가시면 돼.
같이 가자.
몸만 갑니다.
거의 뭐, 악기보다는 저렴한 거지. 악기 관리는 어마어마하다. 여기 약간 골프하는 느낌인데?
골프? 라운지라.
골프하는 데가 있어? 어, 나 골프하러 가봐야 돼. 이게 딱 일자로 맞아야 돼. 그리고 여기 선이 있지? 이 선에 맞추는 거예요. 뭐야, 저기 턱이 있어. 때려쳐야 돼. 자꾸 왜 내가 도리도리 하지 말라. BMW 서비스 센터에 왔는데, 커피 이용도 가능하고 깔끔하게.
구경하러 오래. 구경하고 오래.
구경, 어?
구경하고 오래. 얼만데요?
8천만 원. 근데 여기서 할인 들어가면 7천 얼마겠지. 와, 확실히 오빠 내부가 이쁘다. 이래야 되는데 우리 오빠 내비가 불편해요. 헉, 오빠 이것도 이렇게 돼 있어, 문도.
아, 멋있다.
아, 요즘에는
막 타도 되나?
타도 되나?
이게 괜찮네, 오빠. 이렇게 쫙 있는 거. 오, 여기도 멋있네.
이번에 엄청 잘 나왔대.
그러네. 갑자기 차가 너무
구려 보여?
오래돼 보이네. 와, 심지어 오빠 여기도
갖고 싶어. <laughs>
가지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타도 되나요? 안 되나요?
아, 예, 편하게 보셔도 되고요. 혹시
같은 차예요. 5 시리즈잖아요. 섭섭하게 왜 그러세요?
막 이러면서.
하지 마세요, 제발. 멋있다.
아, 안 되나요? 안 돼. 내부가 너무 예쁘네요. 이것도 다 터치.
나오는 차량이라서
1억 2천이구나.
X5 같은 경우는 7인승, 5인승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트렁크.
네.
트렁크가 한 번 닫을 때 따로따로 눌러야 되나요?
한 폴딩해서
한 번에?
닫으실 때는 요거 누르시면 한 번에 닫힙니다.
아, 그렇구나.
열 때는 따로따로 여시고요.
아,
편하네.
와, 좋다.
그 트렁크는 이제 여기 바닥면 부분은 하중이 250kg까지 지탱이 되기 때문에.
네. 아, 그래요? 앉아도 되겠네요, 그러면.
그렇죠. 뭐 인스타 같은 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앉아서 커피 마시는 사진이나 이런 것도 종종 있어요.
250km까지니까. 괜찮아요?
코나는 여기서 이렇게 하면 활이 닿을 수 있는데 여기서 첼로 이렇게 딱 하면은.
이 차 괜찮지?
나 SUV 좋아해.
장점이 보통 저희가 차량이 5인승이라고 해도 실질적으로 가운데는 버리는 자리잖아요. 많이 안 타시고. 얘는 말씀드린 것처럼 앞뒤 다 터널이 없기 때문에 가운데 탑승을 하셔도 불편하지 않아요. 이런 게 또 장점. 얘는 보통 가운데는 같은 경우는
이게 너무 예쁘다.
지금처럼 영하권으로 떨어졌을 때는 400에서
와, 반짝거려.
조금 더 있는.
확실히 아까보다 좀 작은 느낌이다.
근데 내부가 훨씬 심플하다.
난 내부 이쁜 게 좋아.
훨씬 심플하네.
옷이 너무 더워.
여기 좀 덥네. 전기차도 할인돼요?
그렇죠. 전기차도 할인이 들어가고요. 얘 같은 경우는 보조금이 들어가는 차량은 아니에요.
그죠. 그 금액 때문에.
금액이 8,500이 넘어가기 때문에 대신에
예.
마사지도 있어?
프로모션은 일반 전기차보다는 훨씬 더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어,
헉, 마사지도 있어요?
네, 마사지 다 앞좌석에 다 있고요. 사실 안마의자처럼 막 엄청 센 강도는 아니지만,
우와,
운전하면서 이제 약간,
그렇죠. 뭐 졸릴 때 쓰시는 분들도 있고.
좋네.
신기하다.
마사지는 여긴 안 들어가요?
여기도 X5는 안 들어가고요.
어,
와, 이런 거 좋다.
일반 내연기관 X7에 들어가요.
음,
마사지 이거 이렇게 돌리면서, 와, 이거 느낌 너무 좋다.
돼?
이거 돌리는 거.
BMW 차 좋다니까.
아니, 나, 아, 진짜.
<laughs>
왜냐면 저희가 전시 전용으로 냈던 게 아니고 얘들도 언젠가는 다 판매차가 될 거예요.
신기하다. 현재랑
이게 아, 그러시구나.
코나 타거든. 얼마, 나온 지 얼마 안
지금 전시차면 한 30에서 50 정도 할인이 있기 때문에 안으로 100만 원 정도.
돼. BMW 전신차가 할인이 안 되는 거야.
지나면 스스로 다 없어져요, 스크래치 같은 게. 그런 소재로 들어가 있어요.
전기차는 아예 생각 안 했는데 멋있네.
멋있긴 하네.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엄청나게 대수가 많이 팔리는 차량은 아닌데 구매하신 분들은 만족도가 가장 높은 차량이에요.
네. 아, 그래요?
네.
이게 모델명이 iX.
iX라는 차량이에요.
예쁘다.
아, 그렇구나. 세게 안 닫아도 돼.
응? 어?
세게 안 닫아도 돼.
어?
알아서 닫힌다.
우와.
클로징 도어에서 좀 덜 닫혔을 때 차가 알아서 나머지는 닫아주는 그런 기능.
우와, 대박.
이거 롤스로이스에 있던 거 아닌가요?
미쳤다.
그렇죠. 이제 요즘에는 좀 적용되긴 한데 일반 차량에는 원래는 롤스로이스가 얘도 지금 가죽은 이 고스트에 들어가는 동일한 가죽이 들어가요.
너무 좋다.
메리노 가죽이.
네. 그러니까 일렬로 가면서 아시겠지만 BMW 이제 무게중심이나 이런 걸 굉장히 중요시하잖아요. 그래서 전기차도 50대 50 배분을 위해서 밑에 깔아놓고 그 위에 모터가 올라가는 방식이죠.
둘 다 갖고 싶네, 이거랑 이거랑.
될 수가 있고요.
우와.
오.
조정된다.
우와.
너무 좋은데?
일반 사이즈 이렇게 쓰실 수도 있고, 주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뒷좌석에 있는 분들이 타시는 분들을 배려해서 만든 차량이다 보니까
약간 와, BMW 그 마이바흐 그런 느낌이구나.
거의 그런 느낌이죠.
그쵸?
<laughs> 가장 플래그십 모델.
아, 편하네. 나중에 오빠가 운전하고 이렇게 다 해주는 거야?
네.
아, 이게 너무 좋다. 근데 이게 TV를 볼 수가
이거 뭐 보는 걸까요, 이거? TV?
넷플릭스도 볼 수 있어요?
네, 뭐 미디어 시청, 화상통화 이런 거 전부 다 가능합니다.
다 가능하대.
와. 아, 약간
그냥 TV랑 똑같은 개념이라 보시면 돼요.
대박이다.
TV래, 그냥 TV.
미쳤다.
이렇게 되면 저절로 열리죠.
와,
자동문이야. 자동문 처음 봤어.
대자 다 자동으로, 수동으로 닫으실 수도 있고 자동으로 닫으실 수도 있고.
아, 저 눌러봐봐.
미쳤다. 와, 대박이다.
그리고 만약에 탑승하셔도 안에서도
대박이네. 오,
아, 버튼 하나로.
우와. 어떡해.
괜찮다, 이거. 저도 지금 30대지만 지금 연령대에서 이 차 너무 크기도 하고 일단 가격 자체가 솔직히 엄두가 안 나죠. <laughs>
진짜 미쳤다.
가솔린 같은 경우.
그리고 열 때도? 오, 열 때도 이렇게 열리는구나. 대박이네. 이게 너무 좋다. 아, 음악도 틀 수 있고. 자동이야.
작은 거.
아, 왜 저래? 작은 거 하면 그냥 안 할래. <laughs> SUV가 좋아요. 어, 와. 여기 오빠 이름 없는데? 아, 이거 차수리 그게 텀이 없네.
여기는 BMW 정비소. 여기서 저러고 있죠.
커피를 마셔봐야 되지 않겠어요? 제가 커피를 마시진 않지만
아니, 차를 마시지.
이게 아이스인가요?
네.
재밌는 체험이었습니다.
나 전기차 그렇게 좋을 줄 몰랐어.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설탕이 들어가야겠다. 너무 많이 넣었나?
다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다 넣으면 건강 안 좋은데. 조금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다 넣게 생겼네. 오빠는 얼마큼 나와줘?
다.
너무 많은데? 오케이. 여기 쿠키도 있었는데 없어.
원래 없었어, 지금.
어휴, 화장실도. 약간 이런 느낌으로 화장실을 해야겠다. 자, 수리를 기름을 넣으러 가보겠습니다.
BMW 전기차 좋더라고요. 이거 제 차분하네요. 6만 원을 넣을 건데 50km 남았었거든요. 6만 원 넣으니까 542. 카메라가 엄청 깨끗해졌어.
난 주유소에도 이거.
야, 되게 좋은 거 아니야?
금요일 날 2월 2일 날 우리 저기 피부과 가는 날 아니야?
근데 그거 오빠 가고 나는 1시에 가야지. 나 그거 약국 레슨 가잖아, 조리원.
오빠 못 가?
나 1시에 가.
같이 안 가?
같이 못 가지. 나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몰라.
네, 먹어봐요. 열심히 유튜브가 이렇게. 야, 열은 아직 한 20분만 뛰고 이제 뱃살 운동이랑 아!